오늘 본문 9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이 되죠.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1장부터 8장까지의 말씀의 결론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 어떻게 나라를 잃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는가, 그 원인에 대해서 간략하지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죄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이 끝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함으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나라를 잃고 모든 것이 다 파괴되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거죠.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을 어김으로 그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러한 징계는 영원하지 않고 일시적이었습니다. 70년이 지나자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회복하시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그가 택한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드디어 그들이 다시 귀환하게 되죠. 귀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2절에 보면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본래부터 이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땅인 거죠. 그들의 소유였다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에 다시 돌아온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매를 세게 때려서 포로로 잡혀가게 했지만 약속의 땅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보존하셔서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신 거죠. 그런데 오늘 2절에 보면 맨 먼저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온 사람들이 누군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조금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단어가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입니다. 1절에 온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2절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10지파로 구성되어 있죠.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혼혈 정책으로 민족의 정체성이 훼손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켜 너희들은 우리와 같은 민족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유다 왕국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로 구성되어 있는 왕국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회복은 단순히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을 포함한 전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것이 역대기의 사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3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이것은 남유다를 대표하는 지파죠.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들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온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거주하게 된 사람들이 누굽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죠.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란 겁니다. 제일 먼저 와서 거주하게 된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성전에서 레위인을 돕는 이 사람들인데요. 느디님이라는 말은 바쳐진 자들, 헌신된 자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전 봉사를 위해 레위인들에게 주어진 자들이죠. 느디님의 기호는 명확하지는 않지만 여호수아 시대의 기브온 사람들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들이 무슨 역할을 했느냐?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위한 보조 역할을 했습니다. 느디님 이런 이 계층의 시작으로 이게 추정이 되는데, 주로 물을 깃거나 나무를 베거나 성전 청소를 하는 일입니다. 지금으로 보면 매우 보조적인 역할이지만 또 어떻든 하급 성전 직원, 성전 노역자 계층에 속하지만 귀환 이후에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에 이들이 여러 차례 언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제사를 직접 진행하는 사람들이고, 레위 사람들은 제사장을 도와서 예배를 돕는 사람들이죠. 또 성전을 지키는 일을 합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들만 있으면 성전의 직무를 온전히 수행하지 못합니다. 반드시 레위 사람들의 도움과 그 역할이 필요하고, 레위 사람들만 있으면 그러면 다 되느냐? 느디님 사람들의 역할이 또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협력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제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잘못됨으로써 결국 이스라엘은 망하고 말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제대로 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바로 성전이 회복이 되고 예배가 회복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명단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죠. 제사장들의 명단, 그리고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오늘 본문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다의 이 자손들 세 가문이 있습니다. 실로 사람, 세라 자손, 또 베레스 자손. 이 자손들이 이제 유다의 세 가문들이라고 하겠는데 690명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베냐민 자손 중에는 956명이 귀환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주로 이제 우두머리들이다 이렇게 나오죠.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다. 무엇보다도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서 또 앞장서서 포로 생활 귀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결단하고 또 그 일을 제대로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교회로 보면 역시 직분자들이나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해서 앞장서 나갈 때 모든 일들이 수월하게 또 잘 이루어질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제사장들의 이름이 쭉 기록이 되어 있죠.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이 몇 명이라고 나옵니까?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입니다. 유다 자손들이나 또 베냐민 자손들의 우두머리들과 비교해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야말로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의 회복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첫 번째 과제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역시 지도자들이 어려운 일에 앞장서서 문제 해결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이 것들이 갖추어짐으로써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는 이제 기초가 마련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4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이 쭉 나오죠. 레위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레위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17절에서 27절에 보면 문지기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 문지기. 이 성전 문지기는 말 그대로 이제 성전의 문을 지키는 사람들이죠. 지금 성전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을 다시 건설을 하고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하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성전의 문을 지키는 일은 매우 사사로운 일인 것 같지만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비록 작은 일이고 소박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룩한 장소를 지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귀중하게 여기고 충실하게 감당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22절에 보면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다 이렇게 나왔고, 23절에 보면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다. 그래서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있었고, 27절에 보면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그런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다.
25절에 보면 1회마다 7일마다 이렇게 아마 그 교대로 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성전 문을 지키는 일, 어떻게 보면 작은 일인 것 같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도 세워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때 교회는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예배하는 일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일 아닙니까? 여기에 제사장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나 제사장만 중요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을 돕는 레위 사람들 역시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하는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나 한 사람쯤이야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인 우리 모두는 각자 각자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고 그 은사를 따라 내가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28절 이하에 보면 레위인들의 여러 직무가 나오죠. 어떤 자는 섬기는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를 했고, 또 찬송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을 했고 다른 일은 하지 않았다. 이 레위인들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을 얼마나 충실히 잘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별로 중요한 역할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모든 일이 제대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 맡겨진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 각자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우리 모두 몸의 지체로서 몸된 교회를 충실하게 섬기는 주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몸된 교회를 귀하게 여기는 삶이 복 있는 삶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